말을 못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뭐 하고 있나?
해냈구나. 비둘기를, 비둘기를 이긴 거지.
아, 그래. 음, 다 먹어 조금 더. 또 이거 생각 생각.
앞으로 나는 녀석, 앞으로 나는 녀석을 쫓아 밖으로 나갔는데 노란 지치에 있던 로켓단이 점점 도망가기, 도망가기 시작했거든. 강해서 다행이야. 나는 사실, 음, 조금 무서웠어. 나쁜 녀석들, 나쁜 녀석이 가장 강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하고 말이야.
내가 아까 찾아
스프를, 스프를, 스프를 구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중.
이제 누구도 탕구리와, 탕구리와, 탕구리와 같은 일을 겪지 않아도 되겠지? 좋아, 평안을 되찾았으니 다시 체육관으로, 체육관을 돌아, 돌아가 볼까? 너랑 시티, 너랑 체육관에 가봤어? 지금까지 체육관 배지는 얼마나 모았어?
다 먹어야지.
음, 그렇구나.
아무도
우리 어쩌면 포켓몬 리그에 갈 수 있지 않을까?
가스 다 먹었어.
둘 다 힘내.
가스 가스 언제 먹었어? 다 먹었나? 내가 다 먹었어? 배가 밑에 있는 뜻이 너무 배가 안
오!
내가
오!
오늘도 누나 내 녀석 보는 것 같다. 내 배 오늘도 찾아가서 먹어. 우리 뭐 하고 있나?
해냈구나. 비둘기를, 비둘기를 이긴 거지.
아, 그래. 음, 다 먹어 또 온다 온다. 생각해라.
앞으로 나는 녀석, 앞으로 나는 녀석을 쫓아 밖으로 나갔는데 노란 지치에 있던 로켓단이 점점 도망가기, 도망가기 시작했거든. 강해서 다행이야. 나는 사실, 음, 조금 무서웠어. 나쁜 녀석들, 나쁜 녀석이 가장 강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하고 말이야.
나 따로 따로
스프를, 스프를, 스프를 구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중.
이제 누구도 탕구리와, 탕구리와, 탕구리와 같은 일을 겪지 않아도 되겠지? 좋아, 평안을 되찾았으니 다시 체육관으로, 체육관을 돌아, 돌아가 볼까? 너랑 시티, 너랑 체육관에 가봤어? 지금까지 체육관 배지는 얼마나 모았어?
먹어야지. 나 다 먹어야지.
음, 그렇구나.
안 먹었니?
우리 어쩌면 포켓몬 리그에 갈 수 있지 않을까?
너 팥가스 먹었어?
둘 다 힘내.
팥가스? 가스 먹었어. 다 먹었니? 내가 다 줄게. 배가 밑에 있는 것도 내가 안 써.
오!
내가 시키면 다
오!
오늘은 누나 이 녀석 눈을 다 내 쫓아가. 오늘은 해가지고 내가. 내가